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티롤이라는 오스트리아 1부 리그 팀을 4대 0으로 이겼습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프리시즌 경기를 공개로 한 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그런데 다음 주에 바로 라리가 개막이 있기 때문에 거의 처음이자 마지막 프리시즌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벨링엄이 시즌 초반에 부상으로 결장하게 되었는데요. 벨링엄 없는 레알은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는지 간단하게 한번 제 생각과 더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단 레알 마드리드는 전반 백 쓰리 빌드업을 했습니다. 오늘은 4-3-3 정도의 포메이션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일단 포백 체제에 여기서 뭐 선수들의 위치가 급격하게 바뀐다거나 하는 건 없었습니다. 추아메니가 기본적으로 센터백의 공을 받아주고 미드필더와 센터백을 연결하는 연결고리 역할을 했고요. 수비 시에는 센터백 사이로 내려가서 백 쓰리를 만들면서 전체적인 수비 형태는 5-4-1 느낌으로 플레이했습니다. 그리고 양쪽 사이드백 카레라스하고 트렌트는 무리한 공격보다는 밸런스 잡으면서 플레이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알 마드리드가 엄청나게 공격적인 그런 포메이션보다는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잡는 데 집중했고 경기를 주도하는 것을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바요스, 귈러가 왼쪽과 오른쪽에서 공격형 미드필더, 중앙 미드필더 오고 가면서 플레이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 일단 또 선수를 얘기해보면 저는 딘 하이선 아주 중요했던 선수라고 보고 싶어요. 딘 하이선이 뭐 빌드업 하다가 이런 식으로 전환을 때려줄 때가 있거든요. 지금 상대 수비 위치 보시면은 딘 하이선한테 언제든 압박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런데 딘 하이선이 저렇게 반대쪽으로 한 번에 전환을 때림으로써 수비진 전체가 뒤로 물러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센터백이 전환 한번 해줌으로써 압박 강도를 일시적으로 쫙 낮춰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막 불이 타오르고 있는 거에 딘 하이선이 찬물을 쫙 끼얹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역시 이 킥대는 센터백의 중요성은 정말 크구나. 또 전진 패스도 전진 패스지만 저런 식으로 롱패스를 정확하게 때려줄 수 있는 선수 아주 잘 데려왔구나 이렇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땅볼 패스의 퀄리티도 엄청나게 높았습니다. 센터백에서 빌드업이 시작하려고 한다면 뭐 상대 공격수들이 이렇게 수비 블럭을 형성하고 있을 때 그 사이에 있는 우리 편 선수한테 패스를 넣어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뭐 라인을 한두 개 통과시키면서 우리 선수한테 배달하는데 그게 또 너무 세다고 하면 그거는 패스를 준 게 아니겠죠. 우리 선수가 받고 컨트롤 할 수 있으면서 패스가 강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강도 조절을 하는 게 되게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딘 하이선은 그 강도 조절도 깔끔하게 잘 합니다. 이건 뭐 클럽 월드컵에서도 그렇고 오늘 경기가 사실 잔디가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팀 선수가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강도로 내주면서 아, 딘 하이선이란 선수 자체가 이 사비 알론소 볼의 시작점이 될 수 있겠구나. 빌드업의 첫 단추가 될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느꼈습니다. 어쨌든 안첼로티 때랑 조금 더 비교를 하면 안첼로티 때보다는 조금 더 점유율에 신경을 쓰는 그런 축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센터백과 뭐 수비형 미드필더, 중앙 미드필더 이런 선수들이 공을 잃지 않고 잘 돌려주는 게 중요하겠죠. 그런데 그런 후방 빌드업 상황에서 딘 하이선이 아주 핵심 같은 역할을 수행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선수는 아르다 귈러예요. 귈러가 알론소 감독 오고 나서부터 팀의 입지가 쫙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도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면서 시즌 시작해도 나 주전으로 써라 이런 걸 이제 플레이로 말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일단 귈러 창의성 넘치는 10번 역할이 가능합니다. 지금 그림이 귈러가 음바페에게 어시스트를 줬던 장면인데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뭐 수비 두세 명을 자신에게 집중시켜 놓고 공간으로 뛰는 음바페에게 땅볼 패스, 그리고 음바페가 받아서 바로 마무리합니다. 이런 playmaking 능력이 있다는 거죠. 저 정도 각도면 이제 모두가 슈팅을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또 수비도 붙은 게 있을 텐데 거기서 오히려 힘을 빼고 강도 조절해서 패스하는 거, 이런 것들 보면 아, 확실히 아이디어가 좋은 선수다 이렇게 느꼈고요. 좁은 공간에서 받아서 돌아서는 능력도 좋습니다. 귈러 같은 선수들은 냉정하게 피지컬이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상대와 몸 접촉 없이 플레이라는 게 좋겠죠. 그런데 귈러가 그런 자신의 장단점들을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이 들어올 때 최대한 상대와 접촉 없이 돌아서는 턴 동작 같은 게 좋았고요. 돌아서서 또 반대 전개하는 것까지 깔끔했습니다. 그리고 귈러가 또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이 작은 체구에 비해서 강력한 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슈팅, 전환 이런 것들 너무 좋고요. 특히나 슈팅은 유로에서도 튀르키예 대표팀에서 득점하는 걸 보더라도 또 오늘 경기를 보더라도 아, 되게 강력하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슈팅 퀄리티라고 해야 될까요? 그 슈팅의 궤적이라든지 볼줄, 구질 이런 것들이 다 날이 확실히 서 있는 느낌 들었습니다. 오늘 프리킥에서도 골대 맞췄고 그냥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도 골대 한번 맞췄거든요. 그래서 시즌 중에도 조금만 0점 조절된다면 충분히 원더골 득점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왼발 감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상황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경기 전체적으로 느낀 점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후방 빌드업의 안정성이 안첼로티 때보다는 좀 올라간 느낌이 들었습니다. 안첼로티 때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당연히 이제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뒤에서 돌리는 건 돌렸겠죠. 그런데 압박당하는 상황이 왔을 때 짧은 패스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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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각 선수들의 개인기, 탈압박 이런 개인 능력도로 빠져나간다는 비율이 높게 느껴졌거든요. 근데 알론소의 레알 마드리드는 그래도 팀적인 움직임으로 짧은 패스로 빠져나간다는 느낌이 꽤 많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는 그게 더 안정성이 높다고 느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레알이 리그 들어가더라도 후방에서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상대가 오스트리아 1부라서 이거는 어느 정도 감안하고 봐야 하긴 합니다. 그럼에도 이 레알 마드리드가 하려고 하는 의도는 느껴졌다. 그리고 하위선의 라인 브레이킹 패스가 레알 마드리드 빌드업의 진짜 시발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에서부터 만들어간다는 느낌이 좀 있다 보니까 되게 스무스하게 앞까지 올라간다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음바페도 유동적으로 내려와서 패스기를 제공하거든요. 지금도 이제 공 잡은 선수가 음바페인데 되게 아래까지 내려왔잖아요. 이런 거 봤을 때는 아, 음바페란 선수 정말 중요한 선수구나. 또 이따가도 얘기할 건데 오늘 경기 진짜 잘했거든요. 어쨌든 뭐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 등 뒤에 수비들이 다 붙어 있을 때 그때 이제 음바페가 좀 앞으로 내려오면서 센터백에게 패스기를 제공해주고 거기서 뭐 라인 두 개 뛰어넘는 패스를 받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음바페를 맨마킹했던 센터백에게 딜레마가 생기는 겁니다. 이거 음바페 따라가야 되나? 근데 그러면 최후방 라인이 무너지는데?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다가 그 음바페를 따라갈 타이밍을 놓쳐버리는 거죠. 어쨌든 음바페가 그런 빠져나오는 타이밍도 되게 지능적이었다고 느꼈고, 이제 후반전에는 알라바를 미드필더로 투입하고 곤살로라는 이제 클럽 월드컵에서 스타가 된 스트라이커를 투입했어요. 그러면서 약간 음바페와 투톱 느낌이었는데 음바페가 살짝 아래서 섀도우 스트라이커처럼 프리 롤 같이 움직였었거든요. 근데 저는 또 이 느낌도 좋다고 느꼈습니다. 음바페가 자유도가 훨씬 더 늘어난 느낌이 들었고 공간도 상대적으로 더 부여받고 수비의 압박에서도 조금 더 자유로워지지 않았나. 그래서 저는 이 곤살로와 음바페 투톱도 시즌 중에 충분히 가동해 볼 수 있겠다. 그리고 곤살로가 되게 희생적인 플레이도 잘하고요. 그냥 플레이가 좀 간결해요. 공이 왔을 때 자신이 최대한 오래 안 가지고 있고 그냥 리턴, 리턴 하고 움직이고 이러다 보니까 여러모로 상대 수비를 귀찮게 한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선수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일단 비니시우스 먼저 얘기를 해볼 텐데, 비니시우스는 확실히 좀 아쉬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점이었던 시기가 있었잖아요. 저는 23, 24 때 비니시우스 정말 잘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와 기량 차이가 좀 있습니다. 1대1 돌파라든지 공격진에서 시작하는 패스, 그러니까 뭐 박스 앞에서 공 잡고 있다가 2대1 주면서 자기는 박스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패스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좀 부정확할 때가 많아서 비니시우스 쪽에서 공격이 끊기는 일이 꽤 있었거든요. 그래서 비니시우스의 기량 향상, 확실히 이제 레알 마드리드가 우승을 가져가기 위해선 필요한 부분이다. 그리고 비니시우스 어떤 자신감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1대1 칠 때도 옛날만큼 본인한테 확신이 좀 없는 느낌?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개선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느꼈습니다. 그 다음 음바페. 음바페는 여전히 음바페다 이렇게 느꼈고, 그냥 엄청 잘합니다. 욕을 섞어서 할 수 없으니까 진짜 미친 듯이 잘합니다. 그냥 음바페는 음바페입니다. 오늘도 이제 음바페가 두 골 넣었는데요. 이제 득점 장면이 다 음바페의 장점을 살린 득점입니다. 사실 음바페가 born to be 스트라이커는 아니잖아요. 뭐 윙어 자리도 뛰다가 9번 자리도 뛰다가 뭐 그런 선수인데 자신만의 방법으로 이 스트라이커 자리에서 살아남는다고 해야 될까? 폭발적인 순간 스피드, 그리고 개인 능력, 그 다음에 득점할 때도 골 결정력이 진짜 엄청나잖아요. 슈팅 타이밍이라든지. 그래서 오늘 음바페 뭐 원래 잘하는 거 알고 있었지만 진짜 볼 때마다 놀랍다 이런 거 느꼈고, 또 제가 후반에 약간 프리 롤로 내려왔다고 했잖아요. 그때도 메이킹도 잘해요, 음바페가. 뭐 주고받는 것도 괜찮고 하다 보니까 확실히 이 레알 마드리드는 시즌 중에 음바페를 어떻게 극대화할 수 있는지가 또 성적과 연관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카레라스입니다. 카레라스는 저는 무난무난한 활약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뭐 엄청난 역할을 부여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카레라스가 또 어떤 선수인지 보려면 백 쓰리의 스토퍼에 서는 것도 좀 보고 싶고요. 윙백에 뛰는 것도 좀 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오늘 포백에서 풀백 역할 맡았는데 뭐 엄청 공격적으로 쓰였던 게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인 밸런스를 잡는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간단한 탈압박 그리고 일반 패스 이런 것들은 꽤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곤살로 가르시아입니다. 곤살로 가르시아, 제가 클럽 월드컵부터 계속 칭찬을 하고 있는데요. 진짜 음바페를 살리려고 생각한다면 저는 가장 좋은 자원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 투톱 베이스로 나왔을 때는 이 음바페에게 끌리는 어그로를 곤살로 가르시아가 다 받아줄 수 있어요. 그래서 곤살로가 앞쪽에서도 좀 활동량 많고 연계 능력 괜찮고 약간 또 희생적인 플레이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레알 마드리드가 뭐 지고 있다, 그래서 약간 밸런스를 깨더라도 공격적으로 가고 싶다, 이러면 곤살로 가르시아 투입해서 투톱 체제로 갈 수도 있겠죠. 내지는 뭐 경기 처음부터 곤살로를 선발 라인업에 넣고 계획을 짤 수도 있겠고. 그래서 어쨌든 이 전형적인 9번 자원이 한 명 생겼다는 거, 이런 것들은 레알 마드리드에게 큰 힘이다 라고 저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수비시 5백 체제 유지하는 것도 저는 꽤 인상 깊었습니다. 추아메니가 센터백 형태로 가운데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5백 형태를 만들어 주거든요. 그런데 시즌 중에서도 저는 3백 기반의 수비 형태를 사용할 것 같습니다. 지금 어쨌든 4백으로 선발 출전을 했는데 가운데 센터백을 넣은 거잖아요. 그래서 3백으로 나오지 않는 날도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다. 그래서 추아메니 같은 하이브리드 센터백의 역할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사실 제가 느꼈을 때는 지금 레알 마드리드에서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가 추아메니 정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이제 오늘 후반에 교체됐던 걸로는 알라바 내지는 카마빙가도 일단 나와봐야 알 것 같은데, 일단은 추아메니가 가장 적합하기 때문에 추아메니 부상 없이 시즌 잘 소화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력, 전체적으로 시즌 시작이 기대되는 그런 경기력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